오늘 바람도 별로 없고 따뜻한 날이네요. 허리 밑으로 많이 아프네요. 텐트랑 정리하고 또 가봐야죠. 네. 다들 빨리 준비하시고 출근 준비하셔야죠, 다들. 네. 텐트가 펄럭거려서 조금 잠을 설쳤어요. 그래도 첫날 이게 몇십 년 만에 야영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잘 잤습니다. 아주. 정자 밑에다 쳤더니 이슬도 별로 안 맞은 것 같고 빨리 준비하고 또 걸어야죠. 이따 봬요. 텐트 다 걷었고요. 이제 패킹 다 해서 준비하고 걸어 보려고요. 요거는 제 아침입니다. 아침을 너무 부담스럽게 먹으면 또 가다가 화장실을 찾아야 되고 막 그런 경우가 생겨서. 네, 여기가 그 유료 김녕 해수욕장 유료 야영장입니다. 저쪽에 아마 무료가 있는 것 같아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나무 사이에 텐트가 보이거든요. 근데 저도 이게 처음이라 저게 있는 줄 몰랐네요. 근데 거기에 지금 캠핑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 한두 분 계신 것 같아서 나중에 다른 분들 오실 때는 저기에 무료도 있다. 네. 아무튼 잘 쉬고 갑니다. 요거 당근이네, 당근. 잘 보이세요? 멀리서 보면 고사리 같기도 하고, 근데 고사리랑은 틀리네요. 당근. 아, 맞네. 지금 초에서 이제 수확철이네, 당근. 근데 제주 당근 비싸요. 60개 싸, 오히려. 아, 제 별것도 없는데 물가만 비싸. 다들 바쁘게 사네. 어디를 이렇게 바쁘게 갈까? 세화라는 동네에 도착했네요. 아, 확실히 이틀째인가 그런지 몸에 조금 무리가 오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목적지까지 부지런히 가는 걸 목표로 하려고 해요. 이게 한 2, 3일 정도 더 지나야 몸이 좀 적응을 해서 컨디션 회복이 될 것 같아요. 원래 모든 게 뭐 한 3, 4일 정도는 힘들 건 각오를 하고 왔으니까 제가 또 성산 쪽으로 부지런히 가겠습니다. 아, 저는 그리고 점심은 웬만해서는 식당 들어가서 안 먹고요. 그냥 가급적이면 그냥 간단하게 뭐 단백질 식단 같은 거 위주로, 아니면 뭐 분식을 먹던 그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당근밭이 되게 이쁘네요. 되게 좋은 품종의 나무를 심는 그런 느낌이에요. 당근밭이 어떻게 이쁘지? 저는 지금 세화 나와서 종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무릎 통증이 꽤나 오네요. 아침에 괜찮았는데 점심쯤 되니까 무릎 뒤쪽하고 통증이 꽤 많이 오네요. 안 그래도 이런 것 때문에 병원을 갔었는데 뭐 쓸 만큼 써서 중고된 거를 뭐 어떻게 새 거로 고치냐고 의사가 그러대요. 그 말이 맞아. 쓸 만큼 썼는데 뭐 어떻게 새 거가 될 수는 없는 거고 그냥 써야지. 잘 보살펴가며 폐차 안 시키도록 뭐 잘 써야죠. 그죠? 그저께 이제 출발한다고 이게 뭐 한 뭐 열흘, 보름 이렇게 그 정도 프로젝트 같으면은 그렇게 신경이 안 쓰였을 것 같은데, 이거를 뭐 거의 넉 달에서 5달, 뭐 많아지면 5달까지 해야 되는 프로젝트다 보니까 좀 기대 반, 좀 두려움 반, 그러니까 이런 몸 컨디션이 따라갈 수 있을까, 그게 제일 걱정이었죠. 몸 컨디션만 따라가면 끝까지 해봐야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어제는 또 저 텐트 치고 밖에서 자본 게 진짜 한 20년 만에 자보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한 가지 간과한 게 있어요. 귀마개를 안 들고 와갖고 텐트 너풀거리는 소리 때문에 잠을 계속 깼어요. 설치고. 그래서 오늘은 어디 가다가 귀마개를 하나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오늘 본 풍경 중에 제일 제주스러워서 그냥 제주, 정말 제주스럽네요, 여긴. 제주도가 이래야지. 너무 무분별하게 개발을 해서. 좋네요. 근데 다 당근이야. 다 당근이네. <laughs> 당근나무도 이쁘네, 이렇게 보니까. 성산에서 한 4.5km 정도 걸어왔는데 쉴 데가 없어요. 뭐 이래, 아씨. 의자도 하나 안 만들어놨네. 얘네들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편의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이래? 나중에 여기 제주 일주 하시는 분들도 지금은 가을 시즌이고 그렇게 뭐 갈증이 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괜찮지만 여름에는 준비를 잘 해갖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 가급적이면 걷지 말아요. 걷다가 뒤진다, 잘못하면. 일단 편의점을 좀 찾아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목이 마른 건 아닌데, 아이고, 다리를 좀 주무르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은평리에 왔어요. 좀 전에 건널목에서 한 10분 서 있었던 것 같아요. 지가 또 무슨 문화시민이라고 그 신호 지키겠다고 서 있는데 신호가 계속 초록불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빨간불이구나 생각을 하고 기다리는데 저거 언제, 한참 서 있다가 저거 언제 켜지지 그러고 보니까 건널목 바닥에 그림만 있고 신호등은 없는 거였네. 아이고 참, 걷는 것도 시간 걸리는데 저런 데서 시간 뺏기고 참 가지가지하네, 가지가지해. 그러니까 늙으면 자꾸 센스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사람이 기억력도 떨어지고 말하다가도 까먹고. 그러니까 제가 가끔 이렇게 뭐 떠들다가 잠깐 머금거리는 상황이 생기면 그냥 까먹었는 줄 아세요. 알았죠? 오케이? 응. 오늘 점심이에요, 점심.
지금 한 6km 정도 걸었는데 다리 컨디션 보고 천천히 걷고 있는데 다리가 너무 아파서 또 그래서 점심 먹을 겸 밖에서 시원한 바람 쐬가며 지금 간단히 점심 먹고 있어요. 뭐 돈이 없어서 이렇게 먹는 건 아니고 제가 워낙 푸짐하게 먹고 살아서 좀 다이어트도 하고 싶고 그래서 요새는 조금 요거 국토대장정 하면서 뭐 음식 조절도 좀 하고 그러면서 다니고 있어요. 절대 돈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닙니다. 목적지까지 한 10km, 11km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다리는 여전히 말을 안 듣고 이 다리가 한 3, 4일은 더 갈 것 같은데 일단 꾸준히 해봐야죠. 자전거 일주하신 분들이 엄청 많네요. 여기 오니까 지금 한 20분 넘게 본 것 같아요. 또 지나가시네. 겁나 빠른데? 아, 개부럽네 저거. 씨. 왜 걷는 걸로 컨셉을 잡았지? 아씨. 아유, 부럽네요. 편해 보이고. 아유. 또 우리는 또 우리가 원한 거니까 열심히 해야죠. 그래도 솔직히 부럽긴 부럽다. 씨. 걷다 보니까 참 이쁜 view가 있네요. 이쁘죠? 이런데 차 타고 지나가면서 못 본 것 같아요. 너무 이쁜데? 말 방목하는 데네요. <laughs> 네. 자유롭게 사네. 지금 텐트 치는 유료 캠핑장으로 가고 있어요. 오른쪽 다리가 아프니까 걸으면서 무의식적으로 왼쪽에 좀 지탱을 많이 했나 봐요. 그러니까 안 아프던 왼쪽 발목이 또. 알았어, 짖지 마. 알았어. 왜? 괜찮아. 사장님! 아, 좀 전에 전화드렸던 사람인데. 지금 여기 사장님이 텐트를 그냥 정해져 있는 구역은 없고요. 그냥 이런 데 치고 싶은데 치려는데 일단 요 근처에다 후딱 치고 먹을 거 사러 가야 돼요. 빨리 빨리 치고 움직여야 됩니다. 일단 텐트 피치 먼저 할게요. 오늘 저녁이에요. 양념이 좀 허술한 것 같으니까 맛있겠죠? 후추는 좀 들어야 돼요. 관광지라 어디 가서 뻘쭘하게 혼자 먹는 것도 좀 그렇고, 그래서 농협에서 사왔어요. 배고플 것 같으니까 끌게요. 다 됐어요. 나는 이제 먹어야 되니까. 또 나이 먹은 사람이 추잡스럽게 막 먹는 거 보여주는 것도 그렇잖아. 일단 끄고 2차 할 때 다시 킬게요. 아, 1차를 끝냈는데 무거울 것 같아서 가위를 안 들 것 같으니까 이런 장애가 있네. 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일단은 찢든가 자르든가. 일단 여기다가 밥을 볶아 놓고 내일 아침에 데펴서 먹고 가려고요. 아침에 남았으니까 버리긴 아깝고. 쏟아지 마요. 깜짝이야. 쏟아지는 이쪽이라. 일단 끕시다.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러면 밥도 다 먹었고 이제 씻으러 갑니다.